안 찍는다며.
다름이 아니라 이번에 다이어트를 시작했어요. 체지방량만 존나 많아가지고 운동을 제대로 한번 시작해보자 하고 식단도 해서 샐러드에 콩 들어가 있길래 다 뺐어요. 연어 맛있어?
응.
나 오늘부터 운동할 거야, 이 친구랑.
오늘 술 먹?
아, 그러네. 내가 밀가루를 진짜 좋아해요. 아우, 진짜 이렇게. 음. 아보카도 지금 처음 먹는데 처음엔 맛없는데 끝맛이 맛있네.
맞아. 약간 식감도 약간 버터 씹는
음. 어, 아, 마요네즈 뿌려 먹고 싶네.
참치마요.
음. 원래부터 알고 있었지만 이번에 더 확실하게 알게 됐어요. 조수진이 헬스하면 어떻게 바뀔지 보여줄게요. 저 바디 프로필도 찍으려고요. 아, 작작 떠서 이거 먹고 이따 베이글 먹어야지. 누텔라 말린 거.
누텔라 살 존나 쪄. 살 저녁에 먹어. 방금 먹었으니까.
저녁에 먹는 건 다 지방으로 간다.
빨리 먹어야지.
응? 쪽갈비 먹는다고? 나는 안 먹는데.
고기만 먹으면 살 안 찐다.
아유.
너 풀떼기를 먹기는 하는 거야?
어. 내가 샐러드 안 먹는 이유 중에 하나가 벌레 때문에. 나무에 벌레가 많잖아요. 내가 이래가지고 고깃집 가서도 쌈을 안 싸먹어. 난 벌레가 싫어. 세척을 해도 세척이 다 된 게 아니니까. 좀 약간 그런 게 있어요. 결벽증. 특히 먹는 거에 심하게 있어요.
결벽증 있어.
누가 손으로 만진 것도 못 먹어. 그래서 샐러드 먹고 나는 트름은 깨겠다.
뭔 논리야?
차라리 고기 먹고 트름하는 것보다 샐러드 먹고 트름하는 게 낫지. 깨끗하죠.
머리 떡 졌어 지금.
아, 저도 딱 저 오늘 머리 안 감고 와서 안 씻고 와가지고
어, 나도. 우리 왜 만났어요?
언니한테 운동 좀 배우려고요. 진짜로.
너 나랑 대회 나가자. 구월에 또 하거든? 어? 짠.
어울릴 것 같다고 사주셨는데 진짜 잘 입을게요.
그래, 이거 입고 운동하는 거 인증해서 보내라. 집에서만 이렇게 누워보고 눈꽃 같은 것만 찍지 말고.
지금 일어나서 비켜. 어렵지 않아요.
야, 너 잘하는데?
자,
저 잘해요.
많이 지치신 것 같은데 괜찮은데?
아니, 딱 괜찮아.
그래서 이거는 너무 잘 되시는데 이쪽으로 돌리는 그 유연성이 좀 떨어지고.
그렇지. 다시 돌아오고 일어나고
야, 이거 맨몸 운동이 더 힘들다.
별거 없는데요?
별거 없는 거 치고 너 지금 기절하기 직전인 것 같은데 괜찮...
옛날에 꿈이 발레리나였어.
한번 보여주세요.
지금 접었어.
골반 당겨주시고.
이거 마지막이에요?
네.
<laughs> 나도 수업 때문에 그렇게 물어봐. 저희 운동이 이제 끝났고요.
피자 먹고 싶어요.
수진아.
기운이 너무 없나? 저 사장 됐어요. 세금을 앞으로도 계속 내려면은 사업자를 만들래요. 사업자 만든 김에 일이나 하려고요. 일단 오늘 세금부터 내려가려고요. 갔다 오는 김에 염색도 같이 하고 왔어요. 응, 세금 냈어요. 자랑스러워서 영상으로 알려주고 싶어서요. 나는 자랑스러워요. 신나요. 그리고 내가 어른 됐다는 느낌이 너무 짜증, 너무 신나고 행복하다고요. 아우, 영수증 좀 떼오라 했는데 부끄러워서 말을 못했어요. 영수증 떼달라고. 기념으로 남겨놓고 싶었는데. 어렸을 때는 엄마 아빠 막 세금 내는 거 보고 이런 걸 왜 내? 이랬었는데 이제 내가 내네. 씨발. 행복하다. 아깝긴 한데. 저 연예인 하려고요? 장난이에요. 사실 연예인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는데 아직 도전을 안 하는 거예요. 제가 연예인 하면은 다들 큰일 나요, 진짜. 저는 사람이 재수 없는 게 짜증나요. 제가 그래서 너무 짜증나요.
아, 심심해. 아, 나만 심심해요? 나는 요즘에 대한민국이 싫어요. 그냥 너무 족같아요. 장난이고 정말 살아남기 좋은 환경이죠, 여기는. 난 여기에 태어났음에도 행복해. 어? 대한민국을 너무 미워하기 싫어요. 저는 좋아요. 사랑해요. 저는 한국이 좋아요. 장난이고 존나 싫어요. 진짜 방금까지 한 말 다 구라요. 저 막 찾아오지 마세요. 애국자분들이나 정치하시는 분들 저 찾아와서 패지 마세요. 어쨌든 간에 오늘 저는 사장이 됐습니다. 아, 여러분들 저 이제 잘게요.